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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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둥둥둥, 둥둥둥, 뚜둔 뚠 뚜둔 뚠 뚠 뚠 뚠 똥똥똥똥똥똥. 아, 진짜. 아, 나 파워가 필요해. 파워업이 필요해.
잘 오셨습니다. 여기가 바로 버섯 농장이에요.
어! 알죠? 내가 버섯 먹으면 얼마나 커지는지 알죠? 이렇게 했다가 버섯 먹으면 둥둥둥둥. 근데 진짜 버섯 먹으면 둥둥둥. 아, 이거는 약간 조금 건달인데. 아, 오늘 뭐 버섯 농장, 아, 따마 맛있겠네. 버섯 한번 먹으러 갑시다. 아. <laughs> 이거야, 이거. 와, 이거 이 버섯이. 어머, 웬일이야. 우와. 이거를 다 먹고 내가 이제 커지면 되는 거야. 오케이, 버섯. 우와, 버섯, 버섯. 우와, 어, 이거야. 그래, 이거야. 이 버섯을 다 먹고 다 커지.
어, 잠깐만요. 거기 만지시면 안 돼요.
어, 어, 저 level up 해야 되는데.
어,
아이, 누구신데 저를 막으시는 겁니까?
아, 예, 안녕하세요. 저는 귀농 사 년차 은하농장 운영하고 있는 장성훈이라고 합니다.
이 좋은 버섯을 키우고 계신 사장님이신 거죠?
아, 네, 맞습니다.
이야, 지금 여기 있는 이 버섯들이 무슨 버섯들이에요?
아, 표고버섯이고요. 어, 얘는 이제 전문용어로 산조 칠공팔, 예, 산조 칠공칠, 산조 칠일일인데,
여명 칠공팔 광고밖에 몰랐는데.
아, 예, 그 광고 제가 본 적이 많아가지고 그건 아니에요.
그것밖에 몰라가지고.
아, 어휴, 어휴, 어휴. 봄 전용 버섯. 얘는 여름철에 잘 크는 버섯.
아,
저쪽에는 겨울철에 잘 크는 버섯. 그래야 그렇게 이제 설명드려요.
그러면은 여기 이 많은 버섯들이 여기서 자라는 거예요? 여기는 어디예요?
아, 여기는 버섯 재배사고요. 제가 스마트팜으로 설계해가지고 만든 그런 곳이에요.
버섯을 스마트하게 키워요?
아, 예. 원래 직장이 십이 년 동안 자동 제어하던 쪽이라 가지고 큰 기계나 로봇들을 이렇게 자동으로 움직이는 거였어요.
아, 네.
그래서 귀농하면서 하나하나 제 삼 단 한 단 만든 곳이에요.
와!
온도, 습도, 씨오투 제어하는 거고, 그 다음에 유량이랑 산소도, 포화도 이런 것들 다 보고 있어요.
씨오투까지.
네.
그러면 요거 한번 체험해 볼 수 있을까요?
어, 네, 여기 체험농장이니까 체험하는 곳, 네, 아이들 와서 체험하는 곳이니까.
아, 여기가 체험 농장이에요? 그럼 사장님, 우선 체험하는 방법이 여러 가지 있을 것 같은데 첫 번째 뭘 하면 되나요?
네. 첫 번째는 이제 버섯을 잘 자랄 수 있도록 솎아주는 게 있어요.
그럼 이 중에 어떤 애는 섞고 어떤 애는 뭐 냅두고 기준이 뭐예요?
아, 이거, 이걸 하나를 배지라고 그러고요.
배지.
예, 나무 톱밥을 갈아가지고, 어, 뭉쳐서 그 안에 이제 버섯 균을 집어넣어서 키우는 그런 거예요.
아. 아.
지금 많이 자랐기 때문에 요 작을 때 먼저 다 없애줘야 돼요.
예. 아, 요렇게 조그만 때 제일 센 애 하나 두고 나머지들을 이렇게 뽑아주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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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도 지금 붙어서 있기 때문에 그냥 없애줘야 돼요.
아, 버섯끼리도 붙어 있으면 안 돼요?
네, 붙어 있으면 멍들어가지고, 아, 멍들면 아파요.
아, 맞아.
아, 예.
푸시딘!
아, 마데카솔. <laughs>
<laughs>
하나를 보여드리면 얘랑 얘랑 겹쳐 있으니까 이렇게 꺾어주고, 두 개 중에 요것도 작은 거니까 요건 딱 떼고, 그럼 요렇게 두 개 요렇게 자라게 해주고.
네, 네, 네. 아, 헉, 그렇구나. 자, 요런 식으로 솎아준 다음에 어떤 걸 수확하면 돼요?
네. 따야 되는 사이즈는 우리 오케이 한번 해볼까요? 오케이. 오케이보다 가시, 이걸 가시라고 하는데 가시 크면 따면 돼요.
네. 네.
수확 한번 하시고, 아, 좀 가득 따가지고 오시면 제가 검사해서 보여드릴게요.
네. 아, 알겠습니다.
고고띵!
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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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뽕. 버섯이 엄청 잘 자라네. 어, 이거 좋다. 이거 진짜 좋다, 이거. 이 배지 하나 있으니까 또 얘도, 어, 얘는 밤만주 같은데. 그죠? 얘는 옆에 놨네? 주부구단으로서. 휘어있는 애보다 일자로 돼 있는 애가 더 상품성이 좋았던 것 같은데. 얘는 머리가 이렇게 휘어 있잖아요. 근데 이렇게 휘어 있는 애보다 좀 일자로 뻗은 애가 더 예쁘단 말이죠. 오, 예쁘다. 얘는 나무랄 게 없다. 요런 애들 너무 예쁘잖아. 차돌 탁 넣어가지고 된장찌개 바글바글바글 끓여가지고 넣으면 얼마나 맛있게요.
어, 이제 어느 정도 보셨으면 제가 봐드릴까요?
어, 여기 있습니다.
어,
작나요?
십 점 만점에 어, 육 점 정도 되겠습니다.
와, 진짜요?
네.
와, 진짜 왜요?
표고버섯의 상품성 판단은 이 갓의 핀 정도를 얘기를 해줘요.
네. 오므려진 게 좋은 거예요?
오므려진 게 이제 상품성으로 제일 좋은 거고,
그거 안 알려주셨잖아요.
에이, 안 알려주고 일단 테스트를 해본 거예요.
아, 아니 그러면요 사장님, 시장에서 표고버섯을 사 먹을 때도 가시 확 펴진 것보다 이렇게 엉, 이렇게 이렇게 된 거, 그, 그게 좋은 표고예요.
네. 네, 어, 어, 어머는 거. 네, 좋은 표고로 등급을 받는 거예요.
아니 원래부터 이렇게 버섯에 대해 박사님이셨어요?
아유, 그렇진 않고요.
원래 스마트 관련 업종 하셨다고 하셨잖아요.
아, 네.
무슨 계기로 이렇게 또 버섯 농장을 차리신 거예요?
아, 해외 출장이 너무 많아요.
응.
그래가지고 해외를 거의 남들은 돈 주고 가는데 전 돈 받고 갔다 왔거든요.
어디 어디 가셨어요?
뭐 러시아, 미국
와, 와.
폴란드, 뭐 스위스, 말레이시아, 뭐 싱가포르, 뭐 홍콩.
안 가본 데가 거의 없어요.
아니 그렇게 전 세계를 누비시다가.
네, 결혼을 해가지고 이제 이쁜 아이들을 놓고 나니까 출장을 갔다 오면 애가 계속 커 있는 거예요.
네.
그걸 못 보고 있잖아요.
어.
가족애가 좀 되게 심해요. 그래가지고 이제 귀농을 결심해서 이 년 동안 다시 좀 공부하고, 그래서 귀농을 이제 마흔 살에 청년 창업 농부라고 당선돼서 한 거예요.
네. 와. 원래 보통 이렇게 스마트하게 싹 설비하려면 하우스 하나에 보통 얼마 정도 들어요?
한 일억 정도 들어갈 거예요. 정도 들어가요. 일단 기본적으로 하우스 설계부터 시작을 해서 이렇게 도면 설계부터 했고요, 제가.
네. 도면부터 하셨어요?
네, 도면부터 설계했고
근데 얼마나 아끼셨어요? 저한테 살짝 알려주세요. 얼마나?
이천만 원이요.
이천만 원 아끼셨어요?
아니요, 이천만 원에 지었어요.
예? 팔천만 원 아끼셨어요? 어! 팔천만 원을 아끼셨어요! 여기 동이 몇 개예요?
세 동이요.
삼팔에 이십사, 이억 사천을 아끼셨어요! 와! 그럼 이거 자랑해야지. 이거 어떤 게 스마트인지 한번 좀 보여주세요.
앞에서 제가 한번 보여드릴게요.
가시죠. 와, 이억 사천. 삼팔에 이십, 이억 사천을, 와!
어, 사장님 지금 막 선풍기가 돌고 있어요.
버섯이 크면서 씨오투를 발생시켜요. 그래서 씨오투를 좀 빼주고 사람이 들어갈 수 있게 작업장 들어가는 모드로 해놓으면 이렇게 안에 공기 순환해주고 문 열어주는 거예요.
아, 와, 아, 아니 아까 여기 컴컴했거든요.
네.
근데 이제 사람이 들어오니까 밝아지고 이렇게 순환해주고. 물 나온다! 아, 이거 그냥 물이 아니고 이거 완전 비네, 비. 아니 근데 이 물이 얘네한테 지금 밥이잖아요. 근데 얘네만 먹고 저는 지금 굉장히 공복이라서 예민한 마리오예요. 배고프단 말이요. 배고, 배고프단 말이요.
알았단 말이요. 먹으러 가잔 말이요.
아, 이거 보니까 여기가 별난 집이 아니고 별난 사람을 찾았네. 버섯 먹자 말이요.
알았단 말이요.
<laughs> 와, 이제 이 표고버섯, 버섯을 먹어볼 차례잖아요.
네, 그렇죠.
근데 제가 이 버섯 농장에 온다 해서 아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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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맛있는 피자 비법을 알고 있어가지고 제가 따로 이 트러플 오일까지 챙겨왔거든요.
네. 어.
어떻게 진짜 간단해요.
네.
재료가요.
네.
이 진짜 정말 싱싱하고 맛있는 버섯, 치즈, 트러플 오일, 소금 약간 끝. This is 간단.
This is ending.
시작해볼까요?
오케이, 그거씩
예. <laughs> 자, 그럼 먼저 버섯을 볶아야 돼요.
볶아야 돼요.
네, 나는 볶을 준비를 할 테니 너는 버섯을 썰거라.
알겠사옵니다.
<laughs> 체험 농장을 하실 생각은 아예 귀농을 하겠다는 생각하면서 시작하신 건지.
그렇진 않고 원래는 이제 같이 하려던 친구가 있었어요.
네. 네.
근데 그 친구가 이제 중도 하차를 하는 바람에 이제 시작을 했는데 첫 해에는 버섯 팔십 퍼센트 정도 폐기를 했고, 두 번째 해 작게 했는데 판매를 하면 수익이 많이 안 남는 거예요.
어. 헉! 네.
그래서 좀 부가적으로 할 게 뭐 있을까 하다가 이제 체험으로 돌린 거고, 그래서 체험을 좀 시작하겠다 했는데 교통사고 나가지고 반신마비 가서 한 삼 개월 정도 재활치료를 받았어요.
아, 체험. 헉! 어머.
그래갖고 복구해서 왔는데 그 작년 십일월에 첫눈에 여기가 다, 예, 다 무너졌어요.
폭삭 무너졌어요? 어머, 세상에.
버섯 다 죽고 물고기, 식물 뭐 다 날라갔어요.
아.
그래갖고 다시 처음부터 해서 오 개월 동안 복구하고 와이프하고 저랑 둘이서, 그래서 원래 오월부터 다시 한 거예요.
다시 처음부터 시작하신 거예요. 아, 진짜요?
그래서 예, 세 번의 역경을 겪고 나서
잘 돼야겠네요, 사장님.
네, 잘 될 거예요. 네.
여기다가 소금!
소금.
밀가루라고 써있는데.
네, 그 제 마음이에요.
<laughs> 아니, 되게 시골 할머니 댁 경우에 우리 할머니도 <laughs> 고추장이라고 써있는데 간장 들어있고 막 이러거든요.
아.
<laughs> 네, 소금을 생각보다 조금 짭지롱하게 이렇게 살짝 요, 요 색깔이 전체적으로 나올 때까지 이렇게 숨 죽은 버섯에다가 불을 다 끈 상태로 이렇게 향 나죠?
노릇노릇하게. 아. 아. 네. 아, 향 진짜 좋다.
됐습니다.
구워지는 동안 우리 저쪽 아쿠아포닉스 놀러 가서 구경하는 걸로 할게요.
오, 좋아요. 오, 가시죠.
네, 가시죠.
지금 어디 숲속 어딘가에 들어와 있는 것 같은데요?
어, 아까 거기는 또 다른 세상이죠?
네.
아쿠아포닉스라는 곳이에요. 수경재배라는 뜻하고 양어장, 물고기를 키우는 양어장을 두 개 합친 단어고요.
네. 네.
예, 물고기 배설물로 식물을 키우는 걸 아쿠아포닉스라고 해요.
아.
둘러보면서 소개시켜 드릴게요.
와, 좋습니다.
예. 여기는 금붕어존인데 금붕어 애들이 색감이 좋잖아요, 위에서 보실 때.
네. 네네.
그래서 아이들 여기 먹이 줄 때 여기가 제일 인기 많은 곳이에요.
아, 아니, 근데 이 금붕어의 배설물로 또 키운다는 거죠?
그래서 그, 네.
금붕어의 배설물을 어떻게 해요?
아, 금붕어가 여기서 배설물을 싸게 되면 저 뒤에 나무 뒤에 통이 이렇게 있어요.
네. 아, 걸러지는 거예요?
거기서 배설물이 모이면 그 안에서 이제 미생물들이 그 분해를 시작해요.
<gasps>
분해를 하면 이제 식물이 먹을 수 있는 영양분으로 바뀌어요. 예.
아, 서로 순환이네요.
공생활. 예, 계속 순환하는 거라 밖에서 우리 밭에서 키울 때는 물도 주고 거름도 주고 막 병충해도 방제하고 해야 되잖아요.
네.
여기는 줄어드는 물만 보충해 주면 돼요. 그래서 물도 많이 아낄 수 있는 친환경 농법이에요.
와.
여기가 메인어, 아이들이 무, 먹이 밥 줬을 때 제일 좋아하는 곳이고요.
네. 와.
여기가 물고기가 한 천 마리 정도 있어요.
여기요?
네, 모든 기술이 집약돼 있어요.
아니, 이게 아무리 이렇게 기술이 좋으시다 해도 만드시면서 엄청 힘든 일 많았을 것 같아요.
그렇죠. 네, 이게 아쿠아포닉스가 열대어로 하는 체험 농장은 대한민국 처음이고요.
네. 대한민국 최초예요.
네, 최초예요. 구글이나 유튜브나 논문이나 뭐 일본 사이트에서도 보고 해갖고 조각조각 모아서 만든 거예요. 네.
야.
공부도 많이 해야죠.
잠깐만요. 피자가 다 구워진 듯한 냄새가 나는데요?
아, 네, 아까 어,
더 구우면 안 돼! 사장님, 더 구우면 안 돼!
가시죠.
가시죠! 와, 맛있겠다!
네, 맛있게 구워졌어요.
예! 우리는 별난 집이니까 이거는 세상에 하나뿐인 별난 피자입니다.
별난 피자. 쥐야.
와, 요거 해야 되잖아요, 사장님.
네, 맞아요.
아, 드셔보시죠.
아, 맛있. 같이 드시죠.
아, 좋습니다.
네.
예, 됐습니다. 요거 사장님 거, 요거 제 거.
네. 아, 아, 이건 제 거.
<laughs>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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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네.
이건.
<laughs> 짠.
짠. 와, 바꿔야 되겠어요.
괜찮죠?
네.
표고버섯의 풍미가 다 느껴지죠?
아, 이거 완전, 아, 다르네.
네. 이건 진짜 표가, 표고가 맛있으면 끝나는 피자의 레시피입니다.
아, 이거는 레벨이 달라요.
아, 요것도 맛있죠. 요것도 한번 가보시죠.
음.
음, 맛있네요. 아, 요거 이제 아이들이 엄청 좋아할 것 같아요.
이것도 나름, 네, 짭짤하고 햄도 있고 하니까.
음,
우리만 먹어요?
음, 같이 먹어요.
음, 뭐야, 뭐야?
우리 제작진들 함께 먹어봐야 돼. 이렇게 맛있는, 다 일로 와보세요. 맛있지? 별거 안 넣었는데. 응.
응. 아니, 이렇게 어떻게 보면 여기는 사장님이 만들어 놓은 이렇게 랜드잖아요.
네.
더 높이 있는 목표가 있으실 것 같아요.
이제 가족과 늘 같이 지내는 게 영원한 목표긴 한데, 청년 창업 농부들이나 귀농하려는 사람들한테 좀 더 쉽게 접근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무료 컨설턴트가 되고 싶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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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야, 그럼 귀농할 때 요거 조심하면 된다. 딱 두 가지 있을까요?
무조건 대출 받는 거 주의해라.
예.
두 번째는 땅이 가, 같은 땅이 아니다. 어떤 땅에는 하우스를 못 짓고 어떤 땅에는 하우스를 지을 수 있고.
어.
예.
야, 그러니까 이게 확실히 앞서 길을 걸어가고 계시는 선배님한테 또 배우니까 참 많은 분들한테 도움이 될 것 같아요, 사장님.
네. 예. 아무것도 없는 기반에서 시작해가지고 여기까지 왔기 때문에 무엇이 힘들고 어떤 게 풀리면 쉽게 할 수 있는지 알 수 있거든요.
네.
그러니까 길을 잘 잡아주고 싶어요. 예.
별난집에서 하는 멘트가 있습니다. 별나다 별나 별난집 이렇게 하는데 이곳은 별나기도 하지만 별난 사장님이 있기 때문에 제가 별나다 별나 별난집 나는 별난 사장님 하고 같이 붙여주세요.
예. 제가 이렇게 하면 돼요?
네. 아, 지금 짜세요.
<laughs> 아, 원래 있어요, 포즈가.
빨리 어떤 포즈 하시지 짜세요. 어, 있어요? 아, 아, 시그니처 포즈가 있으셨구나. 아, 알겠습니다. 자, 오늘 함께 만나본 별나다 별나 별난집.
별나다 별나 사장님!